이 영상 안 보면 이천이십오 년 한국 경제에서 살아남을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. 반드시 알아야 할 올해 국내 경제 리스크 딱 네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 번째, 불확실한 세계 경제. 트럼프 이 기 출범으로 높은 관세가 부과되면 우리나라의 수출액도 최대 팔 퍼센트까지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여기에 러우 전쟁이 장기화된다면 유가와 원자재 가격이 올라 한국 경제에 직격탄이 될 수 있죠. 두 번째, 약한 회복 탄력성. 한국은 가계와 기업의 부채 증가가 가팔라 물가와 성장에 초점을 맞춰 공격적인 통화정책을 펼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. 여기에 한시가 바쁜 경제 구조개혁이 늦어진다면 우리나라의 경제 회복 탄력성은 낮아질 수밖에 없죠. 세 번째, 달러 강세 지속. 미국 연준은 이천이십오 년에 기준금리를 인하할 전망입니다. 하지만 트럼프 정부의 정책 불확실성과 유일주의 기조로 인해 원달러 환율 하락은 제한적이거나 재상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. 네 번째, 내수 부진. 수출이 경제 성장을 이끌지 못하면서 내수 회복이 절실합니다. 하지만 팬데믹 이후 줄어들었던 민간 소비는 회복이 더디고 건설 경기도 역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험난한 시간을 뚫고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현실을 정확하게 인식하는 자세가 더욱 필요해지는 요즘입니다.